덤벨 arm curl이라고 덤벨을 손에 쥐고 하는 팔 운동이 있어요. 이 동작을 할 때 팔 근육의 움직임을 보시면 팔꿈치를 구부려서 팔을 모았을 때 근육이 이렇게 수축을 하고 팔꿈치를 펴면서 근육이 이렇게 늘어나게 돼요. 자, 이걸 수축 이완의 메커니즘이라고 하는데, 여기서 팔을 구부려서 수축할 때보다 팔이 펴지면서 근육이 늘어날 때 근력의 강화나 기능적인 측면에서 중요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덤벨을 올리면서 팔을 구부리는 것까지는 좋아요. 그런데 이게 펴질 때 근육의 움직임을 조절하면서 이렇게 속도 조절을, 그래서 운동 영상에서 제가 늘상 하는 말처럼 우아하게 펴져야 하는데, 나쁜 자세는 팔을 이렇게 올렸다가 툭 하고 떨어뜨린단 말이죠. 그런데 이걸 운동에 문외한 사람이 보더라도 어, 뭔가 잘못하고 있는 동작처럼 보여질 텐데, 여러분들은 이걸 툭 떨어뜨리면서 동작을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자, 동작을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. 힙 드랍이란 동작이 있는데, 스텝 박스에 올라가서 한 발을 내릴 때, 이때 발을 내릴 때 발이 바닥으로 내려가는 동안 반대쪽 다리에 지지하고 있는 엉덩이와 허벅지의 근육이 이렇게 쭉 늘어나요. 그리고 이러한 발이 내려가는 과정에서 속도를 컨트롤하지 못하게 되면 바닥에 쿵 떨어지게 되는 거고, 반대로 근육이 늘어나는 것들을 속도를 조절하게 된다면 제가 말하는 저소음 안전 모드가 되면서 근육이 발달하고 관절에 부하를 주지 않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현장에서 트레이닝 할 때는 이러한 상태를 근육이 늘어나면서 속도를 컨트롤해야 해 라고 표현을 하죠. 그리고 저는 이걸 운동할 때 우아하게 하세요 라고 표현하는 겁니다. 자세한 실기 방법은 다음 챕터에서 자세히 소개해 드릴 겁니다.